안녕하세요 여러분. 요즘 얼굴 마사지기가 대세인데 제가 최근에 미세 전류형 고주파 얼굴 마사지기를 사용해봤거든요. 이 제품이 진짜 대박이에요. 디자인도 심플하고 가벼워서 손에 쥐고 사용하기 정말 편하더라고요. 특히 미세 전류와 고주파 기능 덕분에 얼굴 근육이 부드럽게 자극받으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들어요. 턱선과 볼 주변을 관리하기 딱 좋은데 사용 후에는 얼굴이 한결 개운해지고 탄력도 느껴져서 계속 쓰고 싶어지더라고요. 유에스비 충전식이라 선 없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고요. 이중턱 고민으로 시작했는데 효과를 볼 수 있을지 기대가 돼요. 여러분도 얼굴 라인 관리 고민 중이라면 꼭 시도해보세요. 이 브이롤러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제가 얼굴 마사지에 관심이 많은데 이 제품은 이엠에스 마사지가 가능하다는 거예요. 너무 궁금해서 바로 리뷰를 해봤죠. 기존의 플라스틱 롤러와는 다르게 이 브이롤러는 고주파와 이엠에스 기능이 결합되어 효과가 정말 대박이에요. 사용하기도 간편해서 티비 보면서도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. 특히 얼굴 붓기를 빼주고 턱선을 정리해주는 대탁월한 효과를 느꼈어요. 나이가 들수록 피부 탄력이 걱정되는데 이 제품 덕분에 리프팅 효과까지 꾸준히 사용하다 보니 주변에서도 살 빠졌다고 물어보더라고요. 진짜 이 브이롤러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 이 Imagic V-line 무선 LED 얼굴 턱살 마사지기가 최근 완전 난리 났거든요. 요즘 턱살 고민 많으신 분들 이 제품 진짜 추천해드려요. 사용해보니 무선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데 다섯 가지 모드와 열다섯 단계 조절이 가능해서 나한테 딱 맞게 조절할 수 있어요. 처음 쓰면 조금 경련 같은 느낌도 있지만 이게 바로 근육이 자극받고 있다는 증거겠죠. 특히 리모컨으로 쉽게 조정할 수 있어서 사용법도 간편해요. 그리고 이중턱 관리에 효과가 있다니 요즘 고민 중인 친구들에게 완전 강추입니다. 하지만 사용 후에는 꼭 닦아주셔야 해요. 진짜 이 마사지기 왜 난리 났는지 알겠더라고요.